아, 좀 색다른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. 어머나,
처음 처음
어머나, 우리가 뭔가 스트레스 받았을 때 기분도 풀고 또 맛있는 음식도 먹고 이렇게 문화 공연도 보고 하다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잖아요.
아, 음. 음. 네. 음.
저희가 요즘에는 칠링 한다고 하죠. Chill하게 뭔가 chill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서 그 의상을 좀 바꿔봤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약간 음악 치료사 느낌으로 역주행 중입니다.
Chill하게. 음. 네.
개그 콘서트에서 송필근 씨나 어, 이 노래 불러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변진섭 씨의 곡이죠.
아, 맞아. 음.
숙녀에게라는 곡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살며시 여기 듣고.